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유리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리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변신 각성, 여덟 개의 전설 변신과 아홉 개의 전설 인형, 스페셜 어택과 vanguard를 포함한 두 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지만 신화 스킬북 교환권 상자를 따로 보유하고 있어서 삼신스가 확정이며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여덟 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기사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일곱 개와 네 개의 풀문양, 풀 확정 문양도 한 개, 일 티어 전설 무기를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비약템 부담도 크게 줄여주며 금액 대비 높은 피브이피 베이스와 좋은 내실을 갖추고 있어서 전투와 사냥에서도 많은 재미를 느끼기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천사백육십팔 번 매물 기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일 레벨에 영 점 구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서른다섯 개, 하프 엘릭서는 이천육백사십오 개 중에 천이백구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열네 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열네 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열네 포인트, 스턴 적중에 열 포인트, 스턴 내성에 열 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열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에 열 포인트, 피브이이 데미지 reduction에 일곱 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마법 데미지 감소에 아홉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피브이이 근거리 추가 데미지에 열 포인트, 피브이이 근거리 명중에 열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빵빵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탄탄한 하펠릭 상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고 지휘관의 투구, 축칠 에브르타인의 양손검 각인, 축복 옵션은 무기명중 삼 회, 바람 속성 데미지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땅 속성 데미지 삼 회, 속성 치명타 십삼 퍼센트입니다. 칠 무관의 갑옷, 오 완력 부츠 각인, 추고 완력 각반, 추고 금빛 날개, 축 샌덤의 가더, 축 칠 격분의 장갑, 축 육 애자반지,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일 퍼센트에 피통 증가 십, 물약 회복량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추고 도펠보스의 목걸이 각인, 축 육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이 퍼센트에 무기 보너스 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축 육 아누비스 반지와 추고 완력의 팔찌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일 티어 전설 무기와 도펠 목걸이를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비약템 일부가 정리가 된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팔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칠 빛나는 완력의 경갑, 칠 지휘관의 이장과 축 칠 붉은빛 귀걸이, 축 팔 검은빛 귀걸이, 쌍축 육 용사의 반지, 축 칠 용사의 팔찌, 오 성장의 룬, 추고 힘의 룬, 축 칠 수호의 인장, 축 육 회복의 인장, 추고 활용의 수정, 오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생명 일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 삼 퍼센트입니다. 이동악세 여섯 개를 포함한 훌륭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추가 이동악세 한 개를 더 보유하고 있고 이번 티제이에 삼 전설룬이 복구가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삼십사만 개, 병코아 오만 개, 인코아 십육만 개, 성물코인 사만 개, 수호석 네 개를 보유하고 있고 신화 스킬 북 교환권 상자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하고 있어서 구매 즉시 삼 신화 스킬 기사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상태이고요. 축구 싸우랍의 장검 각인, 그리고 추가 악세로는 칠 빛나는 성쟁이 티셔츠, 육 빛나는 청룡의 경갑, 축 칠 푸른빛 귀걸이, 축 육 보랏빛 귀걸이, 오 사냥꾼의 휘장, 축 오 지룡의 수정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종 코인 상자들과 각종 층주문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신념 일 층 이동 주문서 여섯 장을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각종 잡템 같은 경우에는 비각인 축제를 두 장과 비각인 축대의 두 장, 각인 영웅 제작 비법서 한 개와 역사서 오 장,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서 퓨어 엘릭서가 아홉 개, 깡드다는 천사백구십팔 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에스카 시간 충전석 오십일 개, 오만 시간 충전석 열한 개, 이썸 시간 충전석 서른한 개, 개미굴 시간 충전석 다섯 개, 해섬 시간 충전석 한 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이백팔십삼, 근거리 명중이 삼백사십육, 근거리 치명타가 오십육 퍼센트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삼십칠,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팔십일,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칠십일, 스턴 적중은 백십팔 퍼센트, 스턴 내성은 백삼십칠 퍼센트인데 배지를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백사십칠 퍼센트까지 세팅이 가능하고 공포 적중은 이 퍼센트, 공포 내성은 십오 퍼센트, 홀드 내성은 삼십칠 퍼센트, 그리고 삼 전설룬 복구 시 아래 스펙들이 증가되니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한 개, 신화 기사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전설 변신을 습득해 두셨는데 드래곤 슬레이어와 철의 아툰 두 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구십사 개 중에 칠십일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중복은 세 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서른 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을 포함한 훌륭한 영웅 장판과 탄탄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는데 서커스와 알비노 한 개씩만 추가가 되면은 많은 스펙 상승이 가능한 좋은 성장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칠 개 중에 백삼십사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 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라방과 한복소년, 한복소녀를 제외한 모든 희귀 변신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화 실패력이 일 회, 전설 실패력은 십사 회, 영웅 실패력은 십일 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데스나이트 인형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고 데몬과 오거킹 두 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삼십칠 개 중에 스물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인형 중복은 한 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열일곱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인형은 삼십삼 개 중에 삼십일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금빛 엔디아스와 저팔계 두 개를 제외한 모든 희귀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붉은 오크와 사신남 두 개만 아직 획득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삼 회, 전설 실패력은 십사 회, 영웅 실패력은 육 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이 한 개, 로데마이의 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는 스물한 개 중에 열다섯 개를 습득해 놓으셨고 영웅 중복은 없으며 다섯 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성물은 스물아홉 개 중에 열아홉 개를 습득을 해 놓으셨고요. 전설 실패력은 십일 회, 영웅 실패력은 십구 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오십일 퍼센트 등록률에 오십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열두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마흔세 개, 근거리 명중이 마흔네 개, 물리 방어력이 스물아홉 개, 피통 컬렉은 사천삼백삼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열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열 시, 강화 횟수가 십사 회, 남은 칸수는 여섯 칸, 에바 문양, 풀 문양 확정입니다. 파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두 개, 마프로 문양 열두 시, 자물쇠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 사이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두 개, 그랑카인 문양 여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 열두 시, 자물쇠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실렌 문양 여섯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이백오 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Final Boom, Critical Panic, 스적 오퍼를 포함한 스물다섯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열아홉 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열다섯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열다섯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n Wave와 Decrease Ability를 포함한 스물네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남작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오 단계까지 풀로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두 개, 스페셜 어택과 Vanguard 두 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는데 인벤토리에 신화 스킬북 교환권 상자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여서 언제든지 블레이드 스턴을 습득이 가능한 상태에 있고요. 전설 스킬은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여덟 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쇼크 스턴 마스터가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도 여덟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Blow Attack, Pride, Reduction Armor 베테랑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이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차징 스턴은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Mighty Attack, Demolition, Sword Mastery, Solid Armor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어모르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최근에 신화인형 도전을 했으며 신화 변신은 기간이 가물가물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십오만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삼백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약템 삼백만 원과 몸땡이 천오백만 원 합친 통으로 천팔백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공삼공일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일곱 개와 풀문양 네 개, 풀 확정 문양 한 개, 일 티어 전설 무기까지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비약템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고 다수의 이동악세를 활용하여 리세를 통한 성장이나 좋은 피브이피 베이스와 탄탄한 내실을 바탕으로 전투와 사냥을 즐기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천사백육십팔 번 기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